안녕하세요. 극지톡톡 오늘의 이야기. 어린 시절 놀이터에서 놀다 해가 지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거나 아침에 눈뜨기가 힘들어 24시간 밤이면 좋겠다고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시죠? 아침에 해가 뜨고 저녁에 해가 지는 것이 우리에게는 너무 당연하지만 이런 것이 당연하지 않은 나라들도 있습니다. 오늘은 해가 뜨지 않고 지지 않는 현상을 알아보겠습니다. 고위도 지방에서 여름 내내 태양이 지평선 아래로 내려가지 않는 현상을 백야 현상이라고 하고, 반대로 겨울에 태양이 지평선 위로 올라오지 않아 계속 어두운 현상을 극야 현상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가 여름일 때 북극은 백야 현상이, 남극은 극야 현상이 나타나고, 우리나라가 겨울일 때 북극은 극야 현상이, 남극은 백야 현상이 나타납니다. 백야 현상과 극야 현상은 위도 66도 33분 이상인 고위도 지역에서 나타나는데요. 지속되는 기간은 고위도로 갈수록 더 길어집니다. 남위 90도인 그 남극점에서는 9월 중순부터 다음해 3월 하순까지 6달 동안은 해가 지지 않고 3월 하순부터 다음 6달 동안은 해가 뜨지 않는다고 합니다. 백야 현상과 극야 현상이 나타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가장 큰 특징 중 하나가 지구의 자전축이 23.5도로 기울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지구는 자전축이 23.5도 기울어져 있는 상태에서 태양의 주위를 도는데요. 지구가 태양의 오른쪽에 있을 때는 겨울이고 북극은 태양빛이 닿지 않아 계속 어두운 극야 현상이 나타나며, 반대로 남극은 태양빛을 계속 받기 때문에 백야 현상이 나타난답니다. 지구가 태양의 왼쪽에 있을 때는 여름인데 지구가 자전을 해도 북극은 태양빛을 계속 받기 때문에 해가 계속 떠 있는 백야 현상이 나타나고 남극은 극야 현상이 나타난답니다. 보통 극지 연구자들은 여름에 극지방으로 연구를 가기 때문에 백야 현상을 경험하게 되는데요. 낮과 밤을 구분하기 힘들어 장시간 연구를 하다 자칫하면 탈수나 수면 부족 등의 증상이 나타나기도 하고, 남위 74도의 장보고과학기지는 5월부터 3개월간 극야의 겨울을 맞아 바깥 활동이 불가능해 고립된 생활로 심리적, 육체적으로 많은 어려움이 있다고 해요. 오늘은 백야 현상과 극야 현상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볼 수 없는 현상이라 신기한 것 같지만 어려움도 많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재미있고 유익한 극지 이야기로 만나기로 해요.